오십 편, 이렇게 우리가 오늘 백오십 편을 함께 마지막으로 시편을 묵상하게 됩니다. 시편 중에는 마지막 시편인데요. 거의 한 육 개월 가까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시편을 중심으로 나눈 것 같아요. 예, 특별히 복 있는 자로 시작해서 복 있는 자는 예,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직 예, 주의 말씀을 정말 밤낮으로 밤낮으로 어, 율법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그가 어떤 축복을 받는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이 모든 일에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시편이 일 편이 시작되는데, 그러므로 인하여 이 백오십 편까지는 수많은 어려운 곡절과 환난과 또 외로움과 또 괴로움과 절망과 쓸쓸한 상황들이 많은 인생의 우여곡절들이 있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또 구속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가를 쭉 시편을 통해서 그때그때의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간증처럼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리고 오늘은 결국 궁극적으로는 할렐루야, 할렐루야로 마치는, 이것을 inclusio라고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할렐루야로 마친다. 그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마치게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러한 시편의 삶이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이지요. 또 우리에게는 이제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지요. 이렇게 시편 백오십 편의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으로 또 은혜를 중심으로 한 우리 인간에게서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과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제 찬양으로 또 올려드리는 이러한 inclusio, 수미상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어, 특별히 할렐루야, 어, 이것은 나오나 안 나오나 할렐루야를 외치나 안 외치나 모든 내용이 할렐루야입니다. 예, 왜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예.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성취되기 때문에 우리는 할렐루야입니다. 오늘 시편은 정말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교훈해 주는데 몇 가지 특징을 소개한다면, 시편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사람이 하나님께 드린 시와 노래와 기도와 찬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편을 보면 우리 인생의 삶의 궤적을 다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하는 놀라운 찬양, 노래, 간증, 고백 이런 것들이 시편의 특징입니다. 또 두 번째는 고난 중에 지어진 시편이 대부분입니다. 낮은 골짜기에서 오히려 깊은 은혜의 샘물을 퍼내는, 그래서 영혼에 충만한 생수의 맛을 느끼게 하는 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낮은 골짜기에서 우러나는 샘물이다. 이것이 시편의 또 다른 특징을 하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요, 두 가지를 깨달아요. 하나님이 누구신가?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시편을 쭉 깊이 묵상해 보면, 아, 그분이 바로 이러한 분이시구나. 아, 그분이 우리의 환경 속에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상상력이 아니에요. 단순한 신앙 고백도 아니에요. 실제적인 삶에서 고백되어지는 노래입니다. 예. 수많은 역경에서도 하나님의 구속을 체험하며 찬양의 삶으로 인도하고 있다. 이것이 시편의 마지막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정말 시편의 저자들은 뭐 포로 생활도 했어요. 숨기도 했어요. 네. 정말 인생의 골짜기를 만나기도 했어요. 또 높은 산의 정상에 오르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떨어지기도 했어요. 이러한 모든 우리 삶의 궤적 가운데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구속을 체험하게 하고 마침내는 찬양의 삶으로 인도하고 있다. 이것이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큰 은혜의 또 공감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나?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그의 성소라고 말하고 이제 반복적 강조형이지요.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찬양은 동일한데 그의 성소라고 말하고 또 그의 권능의 궁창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성소가 곧 권능의 궁창이라는 말을 달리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소라고 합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에 계신 곳입니다. 그 상징적으로 구약시대에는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지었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성소에서 그의 권능의 궁창, 모든 우주의 천체가 그의 성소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어요. 부활하신 주님의 영이 거하지 않는 곳이 없어요.
온 우주의 천체가 하나님의 찬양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성소다 생각해 본다면 오늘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 땅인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의 입술은 매 순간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그러므로 할렐루야를 달고 살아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좋은 곳에 갔든지 아니면 나쁜 환경 속에 우리가 처했든지 아니면 우리가 들에 갔든지 산에 갔든지 직장에 갔든지 가정에 머물든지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의 성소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집만 우리의 교회만이 성소가 아니에요. 찬양이 있는 그곳은 모두가 하나님이 머무시는 성소인 것이. 그러므로 찬양은 온 우주의 천체에 정말 충만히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주의 천체 별들이, 바람이, 햇볕이, 바닷물이, 또 꽃들이, 또 향기가, 또 나비들이, 벌들이, 모든 피조물들이 사실을 움직이면서 하나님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찬미하고 있어요. 찬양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다면 온 우주의 천체 만물은 아, 하나님의 영광의 성소구나. 네. 들짐승들도 사실은 그들의 움직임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이 무엇일까요? 지극히 위대하심이 무엇일까요? 창조입니다. 또 창조해 놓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질서 있게 모든 피조물들이 운행하도록 조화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리고 서로 협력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사실은 찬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보존합니다. 섭리합니다. 또한 구원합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씻어주십니다. 보호 인도하십니다. 이 모든 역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새로운 창조를 위해서 오십니다. 우리에게 죄를 씻고 구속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찢어서 피 흘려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마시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보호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능하신 행동 또 그 위대하심은 성부, 성자, 성령의 그 능하신 행동과 그의 위대하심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마다 우리의 심령에 새로운 창조가 일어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예, 내 안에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불평을 감사로 이끌게 하십니다. 여러분, 환경이 어렵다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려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환경이 어려울 때에 육체적인 우리의 육체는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의 영은 날마다 새로워지는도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사는 자들은요, 예, 환경이나 육체나 눈에 보이는 것들 가운데에서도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의 노래가 찬양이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환경이 어렵다고 낙심하고 여러분 절망하고 여러분의 고개를 떨어뜨리지 마세요. 오히려 그럴수록 고개를 들고 주를 향하시고 찬송과 노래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해보세요. 아무가 있든 없든 찬양해보세요. 여러분, 우리의 심령은 당장 순식간에 바뀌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우주 만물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의 능하지, 능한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의 위대하신 영광이 빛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이것을 이 시편 기자는 깨닫고 그렇게 찬양할지어다. 찬양합니다. 노래합니다. 그의 능하신 하나님의 창조를, 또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창조를, 또 그가 보내시는 성령을 통해서 놀라운 이 능력과 권세를 오늘 우리 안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사회와 환경 오늘 스물네 시간 떠나지 아니하고 온 우주의 천체에 이렇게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삼 절에서 이제 마지막 육 절까지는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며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리고 마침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기는 물론 인생, 사람을 중심적으로 말하고 있지만은 호흡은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여호와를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생명 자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이 들어가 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러므로 그것들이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명령형 같지만 사실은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러므로 온 피조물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마땅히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고, 우리도 그것을 깨닫고 찬양의 삶으로 우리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양하다가 마침내 우리의 영과 육이 분리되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영혼은 또 하늘에 올라가서 우리 주님의 품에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서 성령과 함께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그의 어린 양, 보좌와 그의 어린 양을 향하여 그의 선하심과 그 위대하심과 그 능력을 찬양하는 이 여러분 찬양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은 우리의 삶의 필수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계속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이 계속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어찌 보면요, 찬양의 존재입니다. 찬양 속에는 감사가 있어요. 찬양 속에는 고백이 있어요. 찬양 속에는요, 우리의 간구가 있어요. 탄원이 때로는 있어요. 탄식이 변화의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자체가 찬양의 삶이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분명하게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새 창조로 말미암아, 그의 은혜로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으로 오늘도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죄로부터 보호하시고 막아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항상 스물네 시간입니다. 하루가 아닙니다. 이틀 사흘만이 아닙니다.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우리 온 생애 전체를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여러분, 여기 본문에 보면은 어, 나팔소리, 비파, 수금, 소고, 춤추며 찬양하며 이, 이것은 제의적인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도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미신들, 무당들도, 미신 섬기는 무사, 무당들도 이런 나팔, 뭐 비파, 수금, 뭐 꽹과리, 뭐 징 이런 거 가지고 예, 제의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가 찬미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드리는 것이 하나의 제사다. 하나님께 드리자. 귀신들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래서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는 찬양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정말 하나님만을 향해서 우리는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할레, 할렐루야, 야가 붙어야 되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사실 귀신에게도 찬미합니다. 그러나 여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창조주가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의 여러분의 구세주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을 죄로부터 씻은 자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을 오늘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을 향하여 우리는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가 누구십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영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향하여 항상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입니다. 우주의 천체 온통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자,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찬양의 열매를 우리에게 던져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향하여 찬미의 제사를 올려드릴 때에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열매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살아있는 것들은, 오늘도 생명이 있는 것들은 모두가 다 구속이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섭리가 있는 존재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존재입니다. 생명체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모든 또 우리의 영혼 또 우리의 육체까지도 하나님을 다하여 찬미하는 삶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신구약 성경에는 육십육 권이죠. 끝나지 않은 책이 두 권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이 잘 아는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로마 옥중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또 가르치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끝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계속해서 여러분 그런 역사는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 이후를 지금 우리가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이 교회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지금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은 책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끝나지 않은 책이 한 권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시편입니다. 시편은 하나님을 여호와를 영원토록 항상 찬미하라라고 여기 오늘 오십 편 육 절은 끝나는 것 같지만 이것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래서 이 찬미가 계속 이어졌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실패합니다. 육적 이스라엘은 실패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찬미의 제사는 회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의 성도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찬미의 제사는 계속 이어질 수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시편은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찬미의 제사 구약도 끝나지 아니하였고 이 신약 사도행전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는, 이어가는 우리 삶이 되길 바라고요. 시편의 백오십일 편 이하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향한 찬미, 찬양, 정말 간구와 기도 또 감사.